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전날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는 음성만을 통해 화면으로 답변을 드리는 형식이 있고, 평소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화면에 나오는 영상으로 촬영해 드리는 형식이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의뢰인들 중에 구공판 재판이 걸린 경우에 면허는 그럼 구제가 안 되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구공판 재판과 면허 구제 절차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구공판 재판은 국가가 죄를 지은 사람을 처벌하는 형사라고 하는 절차입니다. 너 죄 지었으니까 벌 받아, 이렇게 형벌권을 국가가 행사하는 것이고요. 면허는 개인이 일정한 자격시험을 통과했을 때 국가가 너 이거 해도 좋아, 이렇게 해서 주는 행정적 절차입니다. 따라서 면허구제는 행정 절차이고 형사 절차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관계를 쉽게 설명하자면 농구와 축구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농구장에서 농구 경기가 열리고 있는데 백 미터 정도 떨어진 축구장에서 또 축구가 열리고 있습니다. 농구장에서 골이 들어갔다고 해서 축구 스코어가 올라가는 거 아니죠? 그거랑 같습니다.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따라서 형사처벌과 면허구제는 관계가 없으므로 구공판은 구공판대로, 면허 행정 절차는 행정 절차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 큐 앤 에이 코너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질문을 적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따로 답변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만 제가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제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질문 제목에 저에게 답변을 달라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팔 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걱정 없이 언제든 서면만으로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